여러분은 아마도 이 사진들을 이미 보셨을 겁니다. 몇 달 안에 눈에 띄게 체중을 감량한 스타들. 레드카펫에서, 시상식에서, 인터뷰에서 할리우드는 지금 역사상 가장 극적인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정말로 신경 쓰는 것은 변화 자체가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설명입니다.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이 운동하고 다이어트를 시도하며 왜 자신들의 노력이 같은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는지 의문을 품는 동안 정직함은 갑자기 민감한 주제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으로 무엇을 하든 그것은 매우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새로운 미의 기준이 되고 규율, 의지력 또는 건강한 생활 방식의 결과로 제시될 때 조용한 압력이 생겨납니다. 자신을 비교하고 의심하며 결국 자신은 충분히 노력하지 않는다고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해지는 압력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공개적으로 말해지는 것과 많은 사람들이 은밀히 인지하는 것 사이에 간극이 벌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가장 잘 알려진 7명의 이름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들이 유명해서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가 체중, 건강, 그리고 할리우드의 기대에 대한 대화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이야기를 뒤집어 놓은 한 여성으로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1. 오프라 윈프리. 할리우드의 진실 질문 전환점. 수년간 오프라 윈프리는 규율과 자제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녀는 체중 감량이 주로 의지력의 문제라는 메시지 위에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신뢰를 보냈고 비슷한 결과를 얻으려면 충분히 노력하기만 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오프라가 결국 자신도 약물 지원을 이용했음을 공개하고 체중 감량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웨이트 워처스 이사회에서 물러나면서 전체 논의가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비만을 개인적인 실패가 아닌 질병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갑자기 수년간의 노력이 모든 사람에게 도달할 수 없었던 약속에 기반한 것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정직함은 명확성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그녀를 믿었던 사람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어이, 샤론 오스본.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던 경고. 샤론 오스본은 도움을 받았음을 인정한 소수에 속했을 뿐만 아니라 그 어두운 면에 대해서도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체중 감량이 의도했던 것보다 더 빠르고 많이 진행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시점부터 그녀의 몸은 건강하다기보다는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메스꺼움, 끊임없는 무기력감, 그리고 음식에 대한 모든 즐거움의 상실이 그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가 그토록 강렬했던 이유는 그녀의 어조 때문이었습니다. 미화도 헤드라인을 장식할 성공 스토리도 아니었고 명확한 경고였습니다. 샤론은 일단 이 과정이 시작되면 멈출 적절한 지점을 찾기 어렵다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수단은 강력하며 항상 통제 가능하지는 않다는 점을 경고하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정직함은 이러한 변화의 한 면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레드카펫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면입니다. 박수도 칭찬도 아닌 특정 외모를 얻기 위한 대가가 너무 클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그녀의 목소리는 완벽한 before after 사진으로만 살아가는 논쟁에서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3. 세레나 윌리엄스. 더 열심히 일하라는 이야기를 파괴한 고백. 세레나 윌리엄스가 현역 테니스 경력을 마친 후 약물 지원을 이용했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레나는 그 누구보다도 규율, 신체적 강인함, 그리고 자기 몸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녀조차도 훈련, 식단, 수년간의 경험이 어느 시점부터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고 말한다면 이 전체 논쟁에 대한 시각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결정적이었던 것은 그녀의 표현 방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지름길이 아니라 보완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훈련하고 엄격한 계획을 지키며 항상 해왔던 모든 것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약은 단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던 신체적 정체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멈칫했는데 세레나에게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다고 비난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더 많은 규율이라는 단순한 약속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운동선수 중 한 명조차 이 한계에 부딪힌다면 모든 몸이 똑같이 반응하는 것이 아니며 성공이 항상 의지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세레나는 이로써 대중에게 비친 자신의 이미지를 바꾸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성과, 몸, 그리고 공정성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도 바꾸었습니다. 4. 우피 골드버그.
정직함이 갑자기 너무나 당연해질 때, 우피 골드버그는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르게 이 문제에 접근했습니다. 거창한 성명도, 정당화도, 감정적인 변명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혈압이나 다른 의학적 문제에 대처하는 것처럼 자신의 건강을 더 잘 관리하기 위해 약을 사용한다고 매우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당연함이 그녀의 발언을 매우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체중 감량이 종종 신비화되거나 극화되는 업계에서 우피는 이 문제를 그녀에게 있어 의료적 결정이었던 그대로 다루었습니다. 부끄러움 없이, 변명 없이, 있는 그대로를 더 좋게 보이려는 시도 없이 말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얼마나 많이 개선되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자신에게는 금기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많은 시청자들의 인식을 바꾸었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할리우드의 비밀이라기보다는 현실적인 건강수단처럼 보였습니다. 우피가 아무것도 미화하지 않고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는 정직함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 때로는 시끄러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솔직함은 이전에는 소문과 정당화로 지배되었던 논쟁을 정상화시켰습니다. 12. 켈리 클락슨. 정직하지만 명확한 경계를 긋다. 켈리 클락슨은 할리우드에서 점점 더 흔해지는 중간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몇 달간의 추측 끝에 그녀는 의료 지원을 이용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동시에 그녀는 그것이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논의되는 약물이 아니라고 즉시 명확히 했습니다. 이러한 차별화는 의도적이었으며 스타들이 이제 이 주제를 얼마나 신중하게 다루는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의학적 검사에서 우려스러운 수치가 나온 후 건강상의 이유로 결정을 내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써 그녀는 논의를 외모에서 벗어나 의학적 필요성으로 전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안심이 되고 거의 객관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일부 시청자들에게는 투명성은 있었지만 특정 지점까지만이었다는 느낌이 남았습니다. 켈리 클락슨의 사례는 새로운 형태의 솔직함을 상징합니다. 신뢰할 수 있도록 충분히 인정하지만 논란이 많은 트렌드의 완전한 일부가 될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전략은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면서도 추측의 여지를 남깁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 주제가 얼마나 민감하고 격앙되었는지 드러납니다. 6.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의문을 남긴 자연스러운 설명. 크리스티나 아길레라가 공개석상에서 눈에 띄게 더 날씬하게 나타나자 즉시 통상적인 추측의 물결이 일었습니다. 그녀의 설명은 빠르게 이어졌고 처음 보기에는 그럴듯했습니다. 그녀는 생활 방식의 완전한 변화, 즉 다양한 색깔의 음식이 다른 영양소를 의미하는 이른바 무지개 원칙에 따른 의식적인 식단, 그리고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복싱 요소를 포함한 규칙적인 훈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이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에게는 불확실한 느낌이 남았습니다. 개별적인 조치 때문이 아니라 신체 변화의 속도와 방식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얼굴의 변화는 다른 잘 알려진 변화들과 놀라울 정도로 잘 맞아떨어지는 시간적 흐름과 함께 계속해서 논의되었습니다. 크리스티나 자신은 누구에게도 설명을 해줄 의무가 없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전적으로 정당하지만 논쟁을 잠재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인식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는 아무리 상세하고 자연스러운 설명이라 할지라도 의심을 완전히 해소하기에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나 자주 비슷한 이야기들이 나중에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그녀의 변화는 불신이 얼마나 깊이 뿌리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예로 남아 있습니다. 7. 케이티 페리. 생활 방식과 대중의 의심 사이에서 케이티 페리가 여러 행사에서 눈에 띄게 날씬해 보이자 즉시 잘 알려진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녀의 측근들은 변화를 파트너의 피트니스 루틴에 크게 영향을 받은 더 강렬한 생활 방식의 결과로 설명했습니다. 이른 아침 운동, 의식적인 식단, 설탕 줄이기, 하루 종일 작은 식사를 여러 번 하는 것 등 모든 것이 이해할 만하고 거의 현실적으로 들렸으며 바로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설명을 처음에는 설득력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눈에 띄게 빨라질수록 더 많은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팬들은 케이티가 운동이 자신의 열정이 아니라고 솔직히 말했던 이전 인터뷰를 기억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설명할 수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는 완전히 그림에 들어맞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공식적인 설명과 대중의 인식 사이에 익숙한 긴장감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할리우드의 현재 상황을 대표합니다. 설명이 논리적으로 들리더라도 모든 의심을 없애기에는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변화들과의 유사성, 유사한 시간적 흐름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케이티 페리의 사례는 순전히 자연적인 이야기만으로 진정으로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워졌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7가지 이야기는 할리우드가 얼마나 강력하게 변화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의료적 도움은 새로운 미의 기준을 설정하는 시스템의 일부가 된 지 오래입니다. 일부 스타들은 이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다른 이들은 자연스러운 설명을 고수합니다. 이로 인해 대중은 무엇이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하고 무엇이 아닌지 구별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문제는 유명인들의 개인적인 결정이 아니라 외부로 미치는 영향입니다. 의학적 도움을 받은 변화가 순수한 규율의 결과처럼 보일 때 불공정한 비교가 생겨납니다. 출발 조건이 결코 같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정직함이 그토록 중요합니다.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비현실적인 기대를 더 이상 강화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